안녕하십니까. 법구경, 법구비구경 제14회차 석일봉입니다. 자, 오늘 제3다문품의 17장에서 19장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 다문품이 총 19장으로 되어 있죠. 오늘이 이 다문품의 마지막인데, 옛날 부처님께서 왕사성에 계실 때요. 그곳에서 약 200여 리 정도 떨어진 곳에 500여 명의 도적이 살고 있었어요. 다니는 사람들은 물론 장수들도 피해를 입는 사람들이 적지 않았는데요. 국왕이 명령을 내려서 토벌을 보냈지만 실수를 했어요. 그래서 그들을 잡지를 못하게 됐는데, 이 얘기를 들은 부처님께서 도저히 내가 가지 않으면 아니 되겠다 싶어가지고 부처님께서 변신을 해서 좋은 옷과 말을 타고 칼을 차고 활을 들고, 그리고서는 말 안장과 걸레를 금과 은으로 전부 장엄을 하고 명월주로 말을 둘러 싼 다음에 도적이 있는 그 산중으로 들어갔어요. 도적들은 그동안 숱한 도적질을 했지만 이러한 금은보화를 달고 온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모두 모여들게 됐어요. 야, 이게 웬일이냐. 이때에 변신한 사람이 활을 들어서 활을 쏘게 됐어요. 한 발을 쏘았는데 500명 모두가 화살에 맞게 됐어요. 그리고 칼을 한 번 휘두르니까 다시 모두가 상처를 입었어요. 그들은 서둘러서 변신한 사람 앞에 엎드려서 아무리 화살을 뽑으려 해도 뽑아지지 않으니까 살려주십시오 하고 매달렸어요. 이때 변신한 사람은 그 상처는 아프지 않고 그 화살은 깊은 것이 아니다. 천하의 상처 가운데 근심보다 더한 것이 없고 사람을 해치는 것 가운데 어리석음보다 더 심한 것이 없다. 그대들이 품고 있는 탐내는 근심과 해치려는 어리석음은 칼에 맞은 상처와 독약 묻은 화살로도 고칠 수가 없나니, 이 두 가지는 뿌리가 깊고 단단해서 아무리 힘센 장사라도 뺄 수가 없는 것이요. 오직 경전이나 계율, 지식, 지혜, 이치 등 이런 밝은 도가 있어야 마음병을 고칠 수 있나니, 그리고 근심과 애혹과 어리석음을 뽐냄을 없애고 힘이 있고 대단하다 하는 교만과 탐욕을 항복받으면서 덕을 쌓고 또 지혜를 배워야 그것들을 소멸해서 길이 안원을 얻을 수가 있나니라. 이에 변심한 사람은 부처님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게송을 하셨어요. 자, 우리 불자님들 경전에 보면은요, 이러한 만화와 같은 일들, 뭐 날았다 부처님이 변신을 했다, 야 주장자를 드니까 지옥이 무너졌다, 이런 요술을 부리는 부처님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부처님의 출가하실 때 말을 타고 성을 넘어서 출가를 했다거나 지옥문을 깨뜨렸다거나 이러한 것들은 모두 여러분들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 꾸며낸 하나의 설화예요. 그것도 후세의 스님들이 설화로 꾸며놓은 거예요. 진정으로 부처님이 요술을 할 줄 알았다면요, 샤카족이 멸망할 때 한 개도 도움을 못 주셨어요. 또 비두바드 왕이 500 미녀들을 잡아가지고 데리러 가려고 했을 때 전부 거절을 하니까 구덩이를 파놓고 500 여자의 손과 발목을 다 자르고 코끼리를 갖다가 짓밟아서 죽이라라고 했을 때 부처님 하나도 살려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비두바드 왕이 갔을 때 그녀들한테 갔어요. 그녀들이 거의 다 죽어가는데 그 중에 안 죽은 분들도 있었죠. 부처님께서 살려달라고 애원을 해요. 그때에 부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나는 여러분들하고 함께 우는 일 이외에는 아무것도 해줄 것이 없다. 그러니 빨리 먼저 죽은 가족이 있는 저승으로 차라리 빨리 가거라 라고 하셨어요. 더구나 우리 불교에 나오는 모든 불보살님들도요, 여러분들 우리나라 역사에 박혁거세가 알에서 태어났다라고 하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또 아이들이 위험한 곳에 가면 다칠까봐 뭐라 그래요? 애비, 저희 망태 할아버지 나온다 이러지요. 그 망태 할아버지를 가상으로 해서 아이들 안전을 보호하기 위해서 등장시킨 것처럼 바로 우리 불교에 나오는 모든 불보살님들도 전부 뭐예요? 꾸며서 만든 것이에요. 실존 인물은 하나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 불교에서 있는 실존 인물은 부처님 한 분뿐이 없어요. 그 외엔 전부 망태 할아버지로 만든 거예요. 근데 그 망태 할아버지한테 저 잡아가지 마세요 하고 애기가 촛불 켜놓고 절하고 비는 거하고 똑같은 행위를 우리 불자들 하고 있는 거예요. 올바른 불교를 봉행하셔야 돼요.
부처님께서는 여기에서 게송으로 이야기를 하시죠. 작창무가우요 사전무가우라. 사장망릉발이요 유종다문제라 라고 했어요. 근심보다 더 아픈 상처가 없고 어리석음보다 더 독한 화살이 없네. 그것은 어떤 장사도 빼낼 수가 없는 것이니 오직 공한이치 지혜를 많이 들음으로 얻을 수 있나니 맹종시득아니요 암자 총득촉이라 역도 세간이니요 여목 창목이라. 장님은 이것으로서 눈을 얻게 되며, 장님이라 그래서 실제 눈이 안 보이시는 분이 아니라 멀쩡히 육근 다 달고 다녀도 지혜가 없는 분을 장님으로 표현한 거예요. 어두운 사람 이로써 밝음 얻게 되나니 또 그러한 자가 세상 사람 인도하는 것이 눈 가진 사람이 맹인을 인도하는 것과도 같네. 시고 가사치요 리만 호보학이라 무학 사문자요 시명 적취덕이니라. 그러므로 일어나니 어리석음 버리고 교만과 부귀의 즐거움을 여의며 많이 들은 이를 섬겨 배우기를 힘쓰느니 그를 일러서 덕을 모아서 쌓으니라 하네. 자, 부처님께서요, 기원정사에 계실 때 탐욕의 원인은 바로 나의 것이라 라고 하는 그런 아집에 얽매이는 데 있다 라고 해 있어요. 또한 견욕의 원인은 보는 데 대한 욕심이죠. 삿된 소견에 얽매여서 비진리를, 그러니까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로 보는 법집이나 자신이 옳다는 견해를 만드는 법집에서 비롯되는 것이니 모두를 버려야 한다라고 하셨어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진리와 지식이 부처님의 진짜 진리로 알고 우기는 분들, 이런 분들이 다 법집에 빠져 있는 분들이세요. 자, 우리 불자님들 아직도 뭘 이루겠다라고 쓰고 있는 그런 탐욕과 견욕을 버리시고 오온이공한 부처님 진리 공부 열심히 하시어서요, 편안함 만드시길 기원드리면서 법구법구 비유경 제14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성불하십시오.